정상을 대하는 메가커피입니다.
아, 여기 자리 괜찮네요.
어, 홍 사장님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아,
이게 잘 들으시려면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훨씬 좋습니다.
어, 그래요?
여기 앉으세요.
음, 안녕하세요.
아,
아, 여기는 저희 스폰서님이신데요. 저번에 제가 영상 보여드린 거 보여드렸잖아요.
어, 아,
아, 제가 진짜 제 롤모델이시고 정말 애터미에서 진짜 유명하세요. 강의도 너무 잘하시고 그리고 억대 연봉자시고 네, 진짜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의 존경을 받고 있는 제가 제일 롤모델로 삼고 있는 저희 스폰서님이세요.
음, 아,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저도 홍 사장님 말씀 노 사장님한테 많이 들었습니다.
네, 중국에 사업하고 있는 마라홍입니다.
<laughs> 네, 정말 큰 사업하고 계시다 들었어요. 앉으세요.
네, 예.
네. 네, 중국에서 주로 어느 지역에서 활동하고 사업하고 계세요?
뭐 납품하는 공장은 이제 여러 대 군데에서 오더 받고 있는데, 그 위에 이제 제 사무실이 있어요.
아, 중국 위에요?
네.
아, 위에면은 저희 연태 본사가 있어서 아주 가까워 보네요.
어, 연태면은 한 시간이면은 뭐 가는 거리인데.
아, 네네네. 저희 지금 브랜드 센터도 짓고 있어서 나중에 한번 기회 될 때 방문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오, 그래요. 연태에다가.
네네.
아, 네. 어쨌든 이렇게 인연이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노 사장님한테 듣기로는 뭐 워낙 큰 사업하고 계셔서 지금 애터미에는 특별히 관심은 없지만 또 왔다 갔다 하신다 하니까 도움이 좀 돼 주십사 하고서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중국 사업은 어떠신가요?
뭐 그냥 뭐 먹고 사는 정도로, 네, 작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예, 듣기로는 뭐 아주 사업도 잘 되시고 그러신다고 들었는데, 예, 중국에도 참 좋은 분들 많잖아요.
네.
네. 애터미가 어쨌든 좋은 제품, 이제 중국 분들도 안전하고 또 품질이 좋은 제품에 대한 요구들이 있으니까 뭐 소비자들이신지 아니면 또 사업의 기회를 원하시는 분이든지 어떤 분이든 연결이 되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요? 어, 누가 생각나는 사람 몇 명 있긴 있어가지고, 잘, 잘할 것 같은데, 뭐, 원체 다들 바쁘니까, 잘할
생각나시는 분 있으세요?
아, 아, 네.
그러네요.
맞아요. 처음부터 애터미에 이렇게 뭐 관심 있지는 않으시죠. 예, 그래도, 어, 또 우리 홍 사장님이 워낙 사업적으로는 감각 있으시니까 저희가 요번 주 토요일 날 양재 더케이에서 간단한 회사 소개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중국에 또 아는 지인분들 소개시켜 주시면 사업은 안 하시더라도 또 이 사업이 소개를 해도 안전하고 괜찮은 사업인지 한 번은 좀 보시면 어떠실까 싶어요.
음,
한 번씩 한번 내세요.
아, 그때 내가 모임이 있긴 한데.
아, 아, 모임이 있으세요?
네.
아,
아, 그래도 모임은 항상 할 수 있지만 이 애터미 사업 설명은 두 번 다시 보지 않을 수 있어요. 시간 한번 내세요.
<laughs> 맞아요. 우리 그리고 또 양재 더케이 또 올 연말까지만 하고, 예, 내년부터는 또 다른 장소라 아무래도 가까운 곳에서 할 때 한번 꼭 보시면 좋으시죠.
어,
그리고 우리 본부장님이 원래 진짜 바쁘시고 애터미에서 정말 유명하신 스타세요. 그리고 너무 모범적으로 사업 잘하고 계셔서 그래서 오늘 진짜 바쁘셔서 게다가 스폰 파트너도 너무 많아서 시간이 없으신데 네, 저 뵈서 이렇게 시간 내주신 것 같아요.
아유.
너무
그래요. 그러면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희도 뭐 우리 또 중국에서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장님 오신다면 아, 저도 꼭 예, 같이 참석해서 예, 우리 마라홍 사장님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만있어. 내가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전화 한번 해갖고 같이 우리 좀 전화해 볼까요?
어우, 그러면 더 좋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일정표 세미나 장소랑 시간표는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그래, 그래요. 빨리빨리 넣어줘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됐을까요? <laughs>
앞으로 좋은 팀워크로 올바른 호일러 사용하셔서 꼭 성공하세요.
성공하세요.